계속해서 요한복음 강해 오늘은 64번째, 64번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 오늘 말씀드리기 전에 지난주에 드렸던 말씀을 좀 복습을 하면은, 지난주에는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목자와 양의 비유 가운데에 거짓 목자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짓 목자는 누군가? 그 특징이 뭔가? 우리 예수님께서 세 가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는데, 첫째는 이 거짓 목자의 특징은 그들의 삶이 비정상적이다. 비정상적이다. 정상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비정상적이라는 것을 우리 주님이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들은 우리로 들어갈 때에 다른 데로 넘어간다 그랬어요. 문 있는데 문으로 들어가지 않고 다른 데로 넘어간다. 담을 넘어가는 건지 개구멍으로 들어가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정상적으로 들어가지 않는다. 이거는 단지 그 문을 이용하지 않고 들어간다는 것을 뜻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들의 삶이 왜곡되어 있고 비정상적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이 거짓 목자는 양의 우리 들어갈 때에, 우리로 들어갈 때에, 또 양의 그 우리 안으로 갈 때에 목적이 잘못되어 있습니다. 거짓 목자는 들어가는 방식도 비정상적이지만 들어가는 목적도 잘못되어 있다. 그것은 양을 돌보기 위한 것이 아니고 양을 해하고 훔치려고 들어간다. 그래서 그 거짓 목자를 향해서 우리 예수님은 절도요 강도라 그랬어요. 그 결과 양들이 죽음을 당하고 멸망을 당하게 된다. 세 번째는 이 거짓 목자의 특징은 이리가 올 때에 양을 버리고 도망간다 그랬어요. 여기 이리가 온다는 것은 공동체 안에, 이 시대로 말하면 공동체 안에 어려움이 일어났을 때 그 어려움을 외면하고 도망을 간다. 그럼 왜 그렇게 도망을 가느냐? 삯꾼이기 때문에 도망을 간다. 삯꾼은 돈 때문에 일하는 자를 의미하죠. 그러기에 사명감이나 책임감이 없습니다. 그래서 위험한 상황이 오면 도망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결과 이리가 들어와서 양들을 해치고 늑탈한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은 그 반대로 선한 목자에 대한 말씀을 주셨는데, 거짓 목자를 만나면 우리가 일생 동안 불행하지만 선한 목자를 만나면 우리가 복을 누리게 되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고 풍성한 삶으로 나갈 수 있게 된다. 오늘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선한 목자는 어떤 특징이 있는가? 오늘 본문을 통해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서 문을 열어준다 그랬어요. 문을 열어준다. 여기 3절 본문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초두에 보면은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그랬어요. 이 문을 열어주는 게 왜 중요하냐면은 그 밤새도록 양이 우리 안에 갇혀 있다가 이제 아침이 되면 문을 열어주어야 들판에 나가서 물도 마시고 또 풀도 뜯고 또 공기도 마시고 살아나는 거예요. 그런데 목자는 이 문을 열어서 양을 내보낼 때 그냥 내보내는 게 아니고 3절 중간에 보면은 각각 그 자기 양의 이름을 부른다 그랬어요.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낸다. 이게 중요한 거죠. 왜 양의 이름을 각각 부르는가? 그거는 밤에 도적이 들어와서 양을 훔쳐갈 수도 있고 또 양이 병들어 쓰러져서 죽을 수도 있고, 그래서 무슨 일이 없었는지 한 마리 한 마리를 체크하는 거죠. 그래서 그 목자가 양의 이름을 각각 부른다. 이거는 양이 어떤 상황에 있는지 목자가 섬세하게 돌보는 것을 비유적으로 보여주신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시대의 교회가 너무 대형화되는 것은 문제가 있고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너무 많은데 목사가 어떻게 그 양의 이름을 각각 부르겠습니까? 한계가 있죠. 교회 처음 온 사람이라고 하는데 누가 나왔는지 누가 들어왔는지 이단에 속한 사람인지 사단의 앞잡이인지 알 수가 없어요. 어느 교회는 예배 끝나고 교인들하고 목사님이 악수를 나누는데 오늘 교회 처음 오셨냐고 그렇게 물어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교인이 아니 저는 이 교회 안수 집사인데 목사님 절 모르시냐고. 모르는 거야. 누가 왔는지 누가 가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 교회가 대형화되면은 목사가 죄를 짓기가 쉬워요. 자기도 모르게 거짓말도 할 수 있고 교만해지거나 위선적으로 살 수도 있어요. 전 교인을 위해서 기도한다고 그러지만 어떻게 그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 그러면 그분은 365일 밥도 안 먹고 기도만 해야 돼요. 그래도 전 교인을 위해서 기도하기가 힘들어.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경험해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여기 목자는 양들의 이름을 각각 부른다. 그 양들의 이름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가끔 이름을 짓기도 하더라고요. 자기가 키우는 양들의 이름을 지어요. 그런데 우리 강아지 키울 때 이름 짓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양들도 이름을 다 짓고 부르면 그 양이 알아차리고 온다는 거야. 그리고 살았나 죽었나 확인하고 병들었나 어떻게 됐나 확인하고 그 다음에 내보낸다는 거예요. 이게 선한 목자의 특징이다. 진정한 모습이다 하는 것을 말씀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선한 목자의 특징이 여기 나타나고 있는데 앞서간다 그랬어요. 선한 목자는 아침에 양들이 무사한 것을 확인하고 문을 열어 들판으로 내보내는데 그냥 내보내는 게 아니고 여기 4절 초두의 말씀을 보시면 본문 자기 양을 다 내어놓은 후에 앞서간다 그랬어요. 앞서간다. 무조건 양들을 들판으로 내보내는 게 아니고 앞서서 인도하는 거예요. 당시 유대 땅은 광야가 많기 때문에 물도 부족하고 풀도 부족합니다. 그래서 목자가 앞서서 양들을 인도해서 물이 있는 곳으로, 풀이 있는 곳으로 끌고 가기 때문에 앞서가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선한 목자의 모습이고 이 시대의 지도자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거짓 목자는 뭡니까? 앞서가는 게 아니라 도망가기 바빠요. 도망가기 바쁘다. 특히 어려운 때, 이리가 몰려올 때, 상황이 곤란할 때는 도망을 간다. 이리 때가 와도 목자는 이리를 피해 도망가는 게 아니라 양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리와 싸우는 거거든요. 거짓 목자는 도망을 가는 거예요. 그러나 선한 목자는 앞서간다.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지도자가 앞서간다고 그럴 때 혼자 빨리 가는 걸 생각하는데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우리가 베드로전서를 보면은 사도 베드로는 공동체 안에서 목사든지 장로든지 영적인 지도자들에게 권면하면서 뭐라고 하냐면은 여러분 성경을 보시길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5장 3절에 보면은 주장하는 자세로 하지 말고 오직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여기 앞서가라는 말이 없어요. 본이 되라는 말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 본이라고 하는 말, 우리 그 헬라 말로는 투포스라고 그러는데 투포스. 이 투포스라고 하는 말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걸로 생각이 됩니다. 여기 본이라고 하는 말의 뜻이죠. 투포스. 첫째 의미는 뭐냐면은 우선 반복해서 뭔가를 보여주는 걸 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단어를 영어로 example이라는 말로 번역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영어 단어에 타입이라든지 또는 그 typology라는 말이 있어요. 저 사람 무슨 타입이다. 그 타입이라는 말 쓰죠. 바로 그 단어가 헬라 말의 투포스라는 단어에서 온 거예요. 뭔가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여주는 거. 그걸 유형이라고 하죠. 유형. 그게 타입이에요. 또 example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이 된다는 건 뭡니까? 좋은 것, 선한 것을 계속 보여줌으로써, 실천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이 그 유형을 따라서 올 수 있도록 역할을 하는 것을 본이 되라는 말로 여기 사도 베드로가 쓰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이 투포스라고 하는 의미가, 두 번째는 뭐냐면은 앞서가는 것의 의미가 있어요. 앞서가는 의미가 있어요. 이거는 빨리 달린다는 뜻이 아니고 누군가 따라올 수 있도록, 누군가 따라올 수 있도록 배려하면서 조금 앞에 나가는 걸 뜻합니다. 그게 투포스예요. 그러니까 목자는 혼자 빨리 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양들이 따라올 수 있도록 조금 앞서가는 거예요. 물이 있는 곳으로, 풀이 있는 곳으로, 예? 조금 앞서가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하신 그 앞서간다는 그 말씀의 뜻이 바로 그런 뜻입니다.
이렇게 해서 선한 목자는 앞서가는 거예요. 풀이 있는 곳으로, 물이 있는 곳으로 양들을 끌고 조금 앞서가는 거예요. 너무 가버리면 양들이 찾을 수가 없어요. 양들이 눈이 어둡거든요. 그러니까 목자가 너무 멀리 가면 찾을 수가 없어요. 마지막으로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선한 목자의 특징이 뭐냐 그럴 때 자신을 희생한다 그랬습니다. 여기 본문 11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가리켜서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 또 15절 말씀 끝부분에도 예수님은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 반복하셨어요. 반복하셨습니다. 이 말씀들은 예수님께서 장차 세상죄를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 자기 생명을 십자가의 제물로 드릴 것을 이미 예표해서 말씀하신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동시에 이 시대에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목자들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되는지 보여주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보았습니다마는 거짓 목자는 자기가 살기 위해서 양들을 버리고 도망감으로 양을 죽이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특별히 우리가 10절 상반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거짓 목자는 어떤 사람인가? 도적이 오는 것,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다. 거짓 목자를 도둑이라고 그랬어요. 그 도둑은 어떤 사람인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킨다. 그러나 선한 목자는 지금 우리가 살핀 것처럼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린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양이 어떻게 됩니까? 생명을 얻고 풍성히 얻게 된다. 생명을 얻고 풍성히 얻게 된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선한 목자는 이처럼 양들을 살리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희생하는 목자라는 것을 여기 강조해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양들이 참 그 목자를 잘 알아볼 것 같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면은 양들은 눈이 어둡고 잘 보지를 못하기 때문에 앞에 가는 양이 구덩이에 빠지면은 그 실수로 빠진 건데, 아, 거기 빠져야 되는 건가 보다 하고 같이 빠진다는 거야. 그 정도로 눈이 어둡고 좀 모자랍니다. 어리석어요. 그런데도 양들은 목자를 잘 알아봐요. 눈이 어둡고 그렇게 어리석은데도 목자는 잘 알아보는 거예요. 여기 본문 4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4절 중간에 보면은 목자가 앞서갈 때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거로 따라온다 그랬어요. 눈은 어두운데 귀는 밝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목자의 음성을 알고 목자를 따라간다는 거야. 앞서갈 때 따라간다는 거예요. 여기 양은 이 시대에 믿는 자들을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들판의 양들이 목자의 음성을 알고 따라가듯이 이 시대에 믿는 자들은 우리 주님의 음성을 알고 그것을 듣고 따라간다 이거예요. 그리고 자기 목자가 아닌 이상한 사람이 목자 흉내를 내면서 자기들을 부르면 어떻게 하는가? 본문 5절 보시기 바랍니다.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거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간다 그랬어요. 눈이 어둡고 어리석은 양들도 목자의 음성은 아는 거예요. 그래서 타인이 아무리 부르고 인도해도 따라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시대의 주님의 양이라고 할 수 있는 교인들이 거짓 목자가 자기를 잘 꾸미고 나타나서 거짓으로 좋은 말을 하고 그렇게 이끌어갈 때 죽음의 길로 가는지도 모르고 그 길을 따라간다 이 말이에요. 들판의 어리석은 양들도 자기 목자와 타인은 구분하는 거예요. 구분한다 이 말이에요. 이상한 사람이 아무리 떠들고 불러도 양들은 따라가지 않고 어떻게 도망간다고 그랬어요. 아, 저 사람은 가짜다. 가짜 목자가 와서 우리를 부른다. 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시대의 교인들이 예를 들어서 신천지 같은 이단이 들어와가지고 잘못된 가르침을 그럴듯하게 말할 때 그것이 진리인 줄 알고 따라간다 이 말이에요.
저는 그 원인이 뭔가 한번 생각해 봤어요. 두 가지 원인이 있는 것 같아요. 첫째는 거짓 목자들이 하도 위장술을 잘하니까, 위장을 잘하니까, 광명의 천사처럼 의의 일꾼처럼 가장을 잘하니까 거기에 속는구나. 양도 안 속는데 사람들은 속는 거예요. 두 번째는 저는 이 시대의 목자들의 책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 교인들을 가르칠 때 예수님께 집중하도록 가르쳐야 되는데 자기에게 초점을 맞추고 가르치면 그 사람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 오면 그 사람이 진짜인 줄 알고 따라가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이 시대의 목자들이 예수님께 교인들이 집중하도록 가르치면 누가 와서 이상한 소리를 해도 따라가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저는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선한 목자는 이 세상에 단 한 분밖에 없다. 우리 주변의 목사님들이 아무리 훌륭하고 아무리 좋아도 사실 선한 목자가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마태복음 23장 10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23장 10절에 보면 우리 예수님의 말씀이 나타나 있는데 거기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지도자는 하나이니 곧 그리스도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지도자는 하나라는 한 분. 그리스도 외에는 지도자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외에는 선한 목자가 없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주변에 어느 목사님이 훌륭한 분입니다. 그리고 완벽한 지도자입니다. 그리고 따라가는데 그 따라가다 보면은 때로는 약점도 보이고 실수하는 것도 보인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저분도 선한 목자가 아니고 거짓 목자인가 보다. 그리고 또 돌아서는 거예요. 저는 아무리 목사님이 훌륭해도 그 목사님도 양에 불과한 겁니다. 양이에요. 그래서 실수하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의 그 유일한 선한 목자, 유일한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실수도 없으시고 또 죄를 범하신 적도 없고 우리를 실망시키지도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양들이라면 선한 목자이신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고 그 주님의 음성을 따라갈 수밖에 없다. 그것이 오늘 본문이 주는 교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본문 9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 목사님들이 아무리 훌륭해도 양의 문은 아닙니다. 예수님만이 양의 문이에요. 그럼 목사님들은 뭐냐? 그 문을 열어주고 또 안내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양의 문을 열고 들어갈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구원을 얻는다 그랬어요. 첫째는 구원을 얻는다. 목사님들이 양의 문이라면 목사님들이 구원을 베풀 수 있습니까? 구원은 오직 주 예수님이 주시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적의 문이니까 그 문으로 들어가라 안내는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양의 문은 오직 예수님뿐이다. 두 번째는 이 양의 문이신 예수님 안으로 들어갈 때 양들은 9절 말씀에 보면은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는다 그랬어요. 꼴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노메라고 하는 헬라어입니다. 노메라고 하는 헬라어인데 이거는 첫째는 풀밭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꼴을 얻는다는 것은 양들이 먹을 수 있는 풀밭으로 들어가게 되는 걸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풀에서 풀을 뜯어 먹고 양들이 잘 건강하게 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영적인 양식을 얻는다 그런 뜻입니다. 그걸 보여줄 거예요. 그 다음에 이 꼴을 뜻하고 있는 이 노메라고 하는 단어는 어원상 노모스라고 하는 단어에서 온 것이에요. 이 노모스가 뭐냐면 율법을 뜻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뜻하기도 하는 단어입니다. 노모스라는 단어가 율법이기도 하고 또는 하나님 말씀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꼴을 얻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얻는다 그런 뜻일 수도 있어요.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양식입니다. 사람들이 뭐 먹을 게 없어서 굶주리기도 하고 물이 없어서 목이 마르기도 하지만 아모스 선지자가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서 기갈이 들렸다 그랬어요. 오늘 이 시대는 말씀이 기갈이 됐다. 아니 방송만 틀어도 그냥 설교 방송이 막 나오고 사방에서 뭐 유튜브다 뭐다, 예? 하나님 말씀이 퍼져가는데 왜 말씀이 기갈인가? 기갈이라는 거예요. 왜? 제대로 된 말씀을 먹어야 되는 거고.
불량식품이든지, 예? 오염된 거라든지 그건 먹으면 병들어요, 먹을수록. 그래서 지금은 사람들이 먹는 것도 얼마나 골라서 먹습니까? 왜? 건강한 음식을 먹어야 내 몸이 건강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건 먹고 저건 안 먹고 골라서 먹는다 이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영의 양식을 그냥 막 먹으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건강한 음식인지, 그것이 내 영을 살리는지 죽이는지 병들게 하는지 골라 먹어야 되잖아요. 우리가 예수님이 선한 목자이시기 때문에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우리가 살 수 있는 영생의 말씀, 우리가 영적으로 건강해지는 말씀을 주신 분이에요. 그런 꼴을 주시겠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목자를 따라갈 때 그런 꼴을 얻게 된다. 그 말씀을 여기 하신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선한 목자가 누군가? 선한 목자는 이 세상에 단 한 분밖에 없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선한 목자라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양들이 목자만을 따라가는 것처럼 우리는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이 소리도 아니고 저 소리도 아니고 세상의 소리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방송 틀면 또 이 소리 저 소리, 그냥 뭐 SNS를 통해서 막 그냥 이 소리 저 소리 막 퍼지고 너무너무 많은 소리가 세상의 사람들에게 혼란을 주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말씀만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가 사는 길이고 구원을 얻는 길이에요. 풍성한 양식을 예수님 안에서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대에 여러분들 사람은 그야말로 짐승 양의 목자는 될 수 있어요. 들판의 목자가 다 사람 아닙니까? 그러나 우리 영혼의 목자, 우리 영혼을 돌보시는 목자는 단 한 분 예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 영혼을 책임져 주시고 맑은 물가로 푸른 풀밭으로 인도해 주시는 진정한 목자는 한 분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가 목사든 선교사든 뭐 장로든 집사든 그거 다 소용없어요. 우리가 다 양입니다. 목자 대신 양을, 목자 대신 그 예수님을 따라서 양들은 따라가야 돼요. 그래야 사는 겁니다. 오늘 이 시대 많은 교회가 목자이신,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르는 것보다 어떤 특정한 지도자나 사람을 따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커지는 거예요. 집중해야 됩니다. 양들은 목자에게만 집중해야 돼요. 그 목자는 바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을 믿고 우리 일생을 그분만 따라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